사랑하는 우리 가족. 반려동물을 위한 신개념 그루밍 툴 키트. 럽마이펫. 반려동물은 털 관리가 생명. 이젠 집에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매번 미용실 방문하는 번거로움 없이 누구나 쉽게 집에서 애견 미용. 바로바로 흡입해 털날림 걱정 다운. 바디 전체를 미용해도 일 리터 저장 공간으로 충분히. 미끄럼 방지를 위한 잦은 발바닥 미용, 청결을 위한 얼굴 입 주변, 엉덩이 아랫배 부위 미용도 바로바로 손쉽게. 네 가지 길이 조절 에어 클리퍼제. 원하는 털 길이 선택 사용. 전문가가 아니라도 누구나 쉽게. 털관리 브러쉬로 평상시 엉킨 털, 뭉친 털 빗겨주고 빗만 쏙 넣으면 남은 이물질, 잔털 흡입으로 늘 깨끗한 관리. 에어클린 브러쉬로 빗겨만 줘도 늘 쾌적하게. 산책 후엔 발바닥에 묻은 먼지 등을 빠르게 흡입 제거. 청소 헤드로 평상시 잔털, 틈새 청소까지 총 다섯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다. 강력 삼 중 필터로 미세한 털도 먼지도 날림 염려 없고 사용 후엔 가볍게 분리해버리세요. 물로 씻어두면 관리 끝! 모터와 떨어져서 사용하니까 소음 스트레스 다운! 늘 깔끔하고 깨끗하게 쾌적하게 사랑한다면 준비하세요. 럽마이펫.